제가 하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의 고민 대부분은 해결되어 있을 것입니다. 직접 느끼시게 될 겁니다. 굳이 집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산책을 하시면서 누워서 눈을 감고 들으셔도 됩니다. 그냥 틀어놓으십시오. 필요한 말씀은 알아서 마음에 들어올 것입니다. 조금 있다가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 겁니다. 어느 스님이 임종 직전에 남기신 말씀인데요. 그게 고작 네 글자였어요. 그 네 글자가 뭐였는지 들으시면 아마 한참을 멍하니 계실 거예요. 팔십이 넘도록 살아오면서 전국의 여러 도량을 다니며 큰 스님들의 법문을 직접 들을 인연이 있었습니다. 책에서는 찾기 어려운 말씀들이지요. 혼자 알고 가기엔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일 일을 장담하기 어려운 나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려 합니다. 내려놓으면 편해집니다. 혹시 새벽에 눈이 번쩍 떠져서 지나간 일이 자꾸 떠오르신 적 있으세요? 십 년 전에 했던 말, 이십 년 전에 겪었던 일들이 가슴을 찌르듯 올라오는 밤이요. 그 무거운 것들을 오늘 하나만 내려놓아 보시면 어떨까요? 어느 절에 이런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한 스님이 임종을 앞두고 계셨대요. 병상에 누워 계셨고 창밖으로 낙엽이 떨어지고 있었대요. 제자들이 조용히 둘러앉아 마지막 가르침을 기다리고 있었고요. 스님은 한참을 눈을 감고 계셨대요. 숨소리만 가늘게 들릴 뿐 아무 말씀이 없으셨대요. 제자들은 조용히 기다렸고요. 그러다 스님이 힘겹게 눈을 뜨셨대요. 제자 한 명 한 명을 천천히 바라보시더니 딱 네 글자를 남기셨대요. 놓으면 된다. 그게 전부였대요. 평생을 수행하신 분의 마지막 말씀이 고작 네 글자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 네 글자가 어떤 긴 법문보다 깊이 남더라고요. 놓으면 된다. 참 쉬운 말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우리는 너무 많은 걸 붙잡고 살거든요. 지나간 일도 붙잡고 아직 오지 않은 일도 붙잡고 이미 떠난 사람도 붙잡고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버리면 가벼워진다 라고요. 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있으면 새로운 걸 받을 수가 없지요. 놓아야 받을 수 있고요. 비워야 채워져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쥐려고만 하지요. 십 년 전에 들은 말도 쥐고 있어요.
이십 년 전에 받은 상처도 쥐고 있고요. 서른 해 전에 겪은 배신도 아직 손에 꽉 쥐고 있어요. 다 지나간 일인데 왜 우리는 자꾸 업고 다닐까요? 그런데 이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두 스님이 강을 건넜는데 한 스님이 마지막에 한 말이 뭐였는지 아세요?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 두 스님이 길을 가다 강을 만났대요. 젊은 여인이 강을 건너지 못하고 있었고요. 한 스님이 여인을 업어 건네주었대요. 강을 건넌 뒤 여인을 내려드리고 두 스님은 다시 길을 걸었고요. 그런데 다른 스님이 그 뒤로 한참을 불편해했대요. 수행자가 어떻게 여인을 업을 수 있느냐고 계율에 어긋나지 않느냐고요. 한참을 걷다가 여인을 업었던 스님이 말씀하셨대요. 나는 강가에서 내려놓았는데 자네는 아직도 업고 있구나 라고요. 우리도 그렇지요. 이미 끝난 일을 자꾸 업고 다녀요. 십 년 전에 끝난 일을요. 이십 년 전에 헤어진 사람을요. 서른 해 전에 받은 상처를요. 이미 지나간 일인데 왜 우리는 자꾸 업고 다닐까요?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라고요. 참으로 깊은 말씀이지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요. 있는 것은 지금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살지 않고 지나간 과거를 살고 있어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미리 살고 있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밤새 걱정했던 일들 중에 실제로 일어난 것이 얼마나 됩니까? 대부분은 괜한 걱정이었을 겁니다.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미리 겪느라 밤잠을 설친 거지요. 그런데 법구경에 나오는 말씀 중에 듣고 나면 소름이 돋는 비유가 하나 있어요. 원망하는 마음을 뭐에 비유했는지 아세요? 이걸 들으시면 오늘부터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혹시 이런 적 있으시지요? 누군가가 미워서 밤에 잠이 안 온 적요. 그 사람 생각만 하면 속이 부글부글 끓어서 새벽까지 뒤척인 적요. 그런데 정작 그 사람은 뭘 하고 있을까요? 아마 코 골면서 자고 있을 거예요. 내가 밤새 속 끓이는 줄도 모르고요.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원망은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라고요. 누군가에게 던지려고 쥐고 있는데 정작 되는 건 자기 손이래요. 맞는 말씀입니다. 미워하고 원망하면 상대는 멀쩡한데 나만 아파요. 밤잠 설치는 것도 나고 속이 끓는 것도 나예요. 건강을 해치는 것도 나고요. 그러니까 미움은 손해보는 장사예요. 또 이런 말씀도 있지요. 분노를 마음에 간직하는 것은 독을 마시면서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라고요.
독을 마신 건 나인데 상대가 죽길 바라는 거예요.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지요. 그러니까 용서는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거예요. 내가 편해지려고, 내가 자유로워지려고 용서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놓지 못할까요? 원숭이를 잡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걸 들으시면 우리가 왜 자유롭지 못한지 단번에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옛 이야기가 하나 떠오릅니다. 원숭이를 잡을 때 항아리에 바나나를 넣어둔대요. 원숭이가 손을 넣어 바나나를 잡으면 주먹을 쥔 손이 빠지지 않아요. 놓으면 빠지는데 바나나를 놓지 못해서 잡히는 거래요. 우리도 그렇지요. 쥐고 있는 것을 놓지 못해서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집착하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 라고요. 맞는 말씀입니다. 붙잡고 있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놓으면 아프지 않아요. 손에 무언가를 쥐고 있으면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없지요. 손을 펴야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비유도 있어요. 모래를 꽉 쥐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살짝 쥐면 손 안에 남는다고요. 사랑도 그렇고 행복도 그렇습니다. 꽉 잡으려 할수록 빠져나가요. 이 말씀을 들으니까 생각나는 것이 있어요. 학자가 스님을 찾아갔는데 스님이 이상한 행동을 하셨대요. 컵에 차가 넘치는데도 계속 따르셨대요. 왜 그러셨을까요? 학자가 스님을 찾아온 이야기가 있어요. 학자가 자기 지식을 한참 늘어놓았대요. 이것도 안다 저것도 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이 공부했는지 자랑했대요. 스님이 차를 따르셨는데 컵에 차가 넘치는데도 계속 따르셨대요. 학자가 놀라서 말했대요. 넘칩니다. 라고요. 스님이 말씀하셨대요. 당신 마음도 이 컵과 같네. 가득 차 있으니 새로운 것이 들어갈 수 없네 라고요. 맞는 말씀입니다. 마음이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없어요. 비워야 채워집니다. 빈 그릇이 가장 쓸모 있지요. 이미 뭔가 담겨 있으면 다른 것을 담을 수 없으니까요. 방을 비워야 새 가구를 들일 수 있고요. 폐에 있는 공기를 다 내쉬어야 새 공기가 들어오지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있다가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유품을 정리하다가 발견한 게 있었는데요. 그게 뭐였는지 들으시면 아마 눈물이 나실 거예요. 예전에 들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아들이 있었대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무뚝뚝하고 엄하셨대요. 칭찬 한 번 안 해주시고 사랑한다는 말도 한 번 안 하셨대요. 아들은 평생 서운했대요. 왜 우리 아버지는 저렇게 차갑고 무뚝뚝할까? 왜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 그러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유품을 정리하다가 아버지 지갑에서 바랜 사진 한 장을 발견했대요. 아들이 초등학교 때 찍은 사진이었대요. 해지고 닳아서 거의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였대요. 평생 사랑한다는 말 한 번 안 하시던 분이 수십 년간 아들 사진을 품에 넣고 다니셨던 거예요. 아들이 울었대요. 평생 서운했던 마음이 그 사진 한 장에 다 녹았대요. 표현만 서툴렀던 거였어요. 사랑하는 마음은 늘 거기 있었던 거예요. 우리 부모님도 그러셨을지 모릅니다. 표현만 서툴렀을 뿐 사랑하는 마음은 늘 거기 있었을 거예요. 부모님에 대한 서운함이 있으시다면 오늘 조금만 내려놓아 보시면 어떨까요? 그분들도 처음 부모가 되어보신 거였으니까요. 서툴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자녀분들에게 서운하신 적은 없으세요? 옛 스님들이 자녀 연락이 없을 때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이 말씀을 들으시면 마음이 조금 편해지실 거예요. 혹시 자녀분들에게 서운하신 적 있으세요? 연락이 뜸하거나 명절에 안 오거나 내 말을 안 듣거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는 당신을 통해 왔을 뿐 당신의 것이 아니다 라고요. 처음에는 이 말씀이 차갑게 느껴지더라고요. 내가 낳고 키운 아이가 내 것이 아니라니. 그런데 세월이 지나니까 이해가 됩니다. 자녀는 나를 통해 이 세상에 온 것이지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니에요. 각자의 인생이 있고 각자의 길이 있어요. 새끼 새가 둥지를 떠날 때 어미 새는 슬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것이 자연이니까요. 사랑한다면 놓아주어야 합니다. 옛 스님들이 이런 말씀도 하셨대요. 자녀가 연락을 안 한다는 건 도움 없이도 잘 살고 있다는 뜻이라고요. 불행하면 오히려 매일 연락이 온대요. 돈 보내달라고, 힘드니까 와달라고. 연락이 없는 게 서운한 게 아니라 연락 없이도 괜찮은 게 축복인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조금 편해지더라고요. 그런데 부처님께서 걱정에 대해 하신 말씀 중에 숫자가 나오는 게 있어요. 걱정의 몇 퍼센트가 실제로 일어나는지 아세요? 이 숫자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걱정의 구십 퍼센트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다 라고요. 열 가지 걱정 중에 아홉은 괜한 걱정이래요. 실제로 일어나는 것은 하나뿐이고 그 하나도 막상 닥치면 어떻게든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열 가지를 다 걱정합니다.
일어나지도 않을 아홉 가지 때문에 밤잠을 설치지요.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걱정한다고 내일이 바뀌지 않는다. 다만 오늘의 평화만 잃을 뿐이다 라고요. 참으로 맞는 말씀입니다. 밤새 걱정한다고 해서 내일이 달라지지 않아요. 걱정은 그냥 오늘의 평화를 뺏어갈 뿐이에요. 그러니까 걱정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겪지 마세요. 그 일이 오면 그때 겪으면 됩니다. 새옹지마라는 말 들어보셨지요? 그 이야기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마지막에 반전이 있어요. 들으시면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지실 거예요. 예전에 들은 이야기가 하나 떠오릅니다. 어느 마을에 노인이 계셨대요. 노인의 말이 도망갔대요. 마을 사람들이 말했대요. 불행하시네요 라고요. 노인이 말씀하셨대요. 불행인지 어떻게 아는가 라고요. 며칠 뒤에 말이 야생마 떼를 데리고 돌아왔대요. 마을 사람들이 말했대요. 행운이시네요 라고요. 노인이 말씀하셨대요. 행운인지 어떻게 아는가 라고요. 그 뒤에 노인의 아들이 야생마를 타다가 다리가 부러졌대요. 마을 사람들이 불행하다고 했대요. 그런데 전쟁이 나서 다리가 다친 덕에 아들이 징집을 안 갔대요. 새옹지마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지요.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지금 힘든 일이 나중에 복이 될 수도 있고 지금 좋은 일이 나중에 화가 될 수도 있지요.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는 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내려놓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남을 용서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있어요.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결국 내려놓는다는 것은요. 과거를 내려놓는 것이고요. 원망을 내려놓는 것이고요. 걱정을 내려놓는 것이고요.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나 자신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용서하기 전에 나를 먼저 용서하라 라고요. 우리는 남을 원망하기도 하지만 사실 가장 많이 원망하는 건 자기 자신이에요. 그때 왜 그랬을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왜 그 말을 했을까? 왜 그 사람을 믿었을까? 자꾸 자신을 채찍질하지요. 그런데요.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어요. 그때의 나로서는요. 지금 알고 있는 것을 그때 알았으면 다르게 했겠지요. 그런데 그때는 그걸 몰랐으니까요. 그때 가진 정보와 경험으로는 그것이 최선이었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실수한 나도 나입니다. 미워하지 말고 안아주세요.
이제 오늘 이야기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그 스님의 네 글자 유언 기억하시지요? 그 네 글자의 진짜 의미를 이제 풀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 밤 하나만 내려놓아 보시면 어떨까요? 다 내려놓을 필요 없어요. 딱 하나만요. 오랫동안 미워했던 사람 용서해보면 어떨까요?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한 거예요. 오랫동안 서운했던 일 놓아주면 어떨까요? 이미 지나간 일이에요. 오랫동안 후회했던 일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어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라고요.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있는 것은 지금뿐이에요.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계시지요? 그것만으로 오늘은 충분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그 스님의 마지막 네 글자 기억하시지요? 놓으면 된다. 평생을 수행하신 분이 마지막에 남긴 말씀이 그것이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지요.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가벼워져요. 그러면 편해져요. 그러면 자유로워져요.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거운 것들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 내일 걱정은 내일 하시면 됩니다. 오늘 밤은 그저 푹 주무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